첫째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귐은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을 이룬 결과다. 그래서 사귐이 구원이에요. 사귐이 뭐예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결과 사귈 수 있게 된 거예요. 하나님과 사귈 수 있게 되고 하나님과 사귀는 자들이 모여서 또 성도들 간의 교제, 사귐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사귐은 구원이라는 것이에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만드신 새들, 또 물고기들, 동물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종류가 많습니까? 얼마나 다양합니까? 그런데 그 많은 만물 중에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음받은 것은 하나도 없어요. 오직 사람만, 유독 사람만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면 왜 다른 동물들과는 다르게 인간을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만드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예요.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우리가 자연을 보고 감상하고 즐길 수는 있어도 여러분 동물들과 교제할 수는 없어요. 동물들과 놀아줄 수는 있어도 동물들과 실제로 어떤 인격적인 교제를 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도 자연 만물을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실 수 있지만 자연 만물들과 교제를 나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음으로 이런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교제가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죄가 없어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데 죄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장벽이 생겼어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단절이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인간은 죄 때문에 변질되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의 친구로 지으셨는데 인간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버렸어요. 친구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어요. 사랑이신 하나님은 이런 인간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독생자를 화목제물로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버린 인간과 다시 화목을 시도하셨어요.
로마서 오 장 십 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여러분, 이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화목제물이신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이 되었어요. 이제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생각해보면 사귐이 곧 구원이다. 요한의 주장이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자꾸 구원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죄사함 받고 천국 가는 거 핵심을 자꾸 놓쳐요. 여러분, 사귐이 곧 구원입니다. 무엇보다도 이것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우리는 만남을 통해서 그리고 교제를 통해서만 서로를 알 수 있어요. 서로에 관해서 하는 것은 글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 만나지 않아도 알 수 있지만 서로를 아는 것은 반드시 만나야 됩니다. 반드시 교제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 서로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여러분, 주님 말씀한 대로 이것이 영생입니다. 이것이 곧 구원이에요. 그러므로 진실로 구원은 사귐입니다. 믿습니까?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귐이 구원이에요. 이것은 영원한 생명과 구원은 동의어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영생, 영원한 생명과 구원은 동의어다. 이런 말을 한 스테핀 스말리의 글에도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 즉 구원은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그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 주시는 생명의 영적인 질을 나타낸다. 이 표현을 그저 생명을 영원까지 연장시키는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며 오히려 이 생명 안에서 시간이라는 카테고리가 도덕적인 질 뒤편으로 물러나고 하나님 아버지와 살아있는 교제를 나누는 것으로 생각해야만 한다.
우주인의 말 같죠? <laughs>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간단하게 말하면 그렇습니다. 영원한 생명, 구원이라 그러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질을 말하는 것이지 시간의 양을 말하는 게 아니다. 영원히 사는 게, 생명이 연장되는 게 그게 영생이 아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도덕적인 질적인 면에서 변화가 되게 된다. 거듭나게 된다. 그 결과 전에는 하나님과 원수였는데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된다. 이것이 곧 주님이 주시는 영생이다. 그런 말이에요. 바꿔 말해서 사귐이 구원이고 사귐이 영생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귐이 구원이에요. 사귐이 영생이에요. 그래서 사귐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사귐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사귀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주 안에서 영, 신앙적인 교제를 나누고 이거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 기독교는 바로 이것을 위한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게 만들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신앙적인 교제를 나누게 만드는 것, 친밀하게 형제와 자매가 되어서 교제하게 되는 것, 이것이 여러분 <clears throat> 기독교 신앙의 목적이고 복음의 목적이고 하나님의 계획인 것이에요. 그래서 김동수 교수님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는 신자의 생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에게 있어서 하나님과의 교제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요한은 본문 일 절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태초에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무슨 얘기예요? 요한은 예수님과 직접 사귄 사람이다. 그런 얘기. 간단히 얘기하면. 그죠? 예수님은, 어, 요한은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예수님과 직접 사귄 사람이다. 그런데 이런 사귐은 사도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본문을 읽어보면 믿는 모든 사람에게 사귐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모든 사람이 자기가 가졌던 사귐을 갖게 만들기 위해서 요한이 복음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사귐은 사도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귐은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사귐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혹은 사역자라 할지라도 다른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사귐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사귐에 초점을 맞추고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또 사귐, 사귐에 초점을 맞추고 사역해야 됩니다.